나 거점 왔거든? 디바 펑이긴 하거든? 송하나거든? 송하나 잡긴 했거든? 어때 어때? 할만해?
어?
뭐예요 이거? 뭔데? 뭐야 이거? 이 뭔데 이기고 있었는데? 아니! 아, 리얼 해킹 모드인데요 이거? 어지럽네 그쵸? <laughs> 아, 리얼 해킹 소동인데 이거? 아, 어이가 없다. 원래 있는 변칙이야 이거? 뭔데 이거? 촌딩! 해킹 소동 이게 새로 나온 건가요? 자, 해킹 소동. 쟁탈에서 흥미진진한 신규 경기 변칙을 체험해보세요. 플레이어 12명, 전장 무작위, 승리 조건, 목표 완료, 하면 해, 가면 가. 해킹 소동, 하면 해. 아, 바로 잡혔죠? 뭐야 뭐야 뭐야. 오, 해킹당했어. 무작위로 두 가지 경기 변칙이 적용된다네요. 중력이 약한 전장에 떠다니거나 생명력 팩으로 궁극기를 충전하거나 근접 공격으로 상대를 날리거나 앉으면 투명해지거나. 오, 감사해요. 설명 뭐야? 설명 뭐야? 다음 판에 또 옵션이 바뀌어요? 오. 열광, 폭주 중인 영웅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하고 피해량 또는 치유량이 증가하지만 모든 플레이어에게 보이게 됩니다. 납작 엎드리면은 안 보인대. 아. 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오. 아, 안 돼. 쫀딩. 공중에 있는 영웅이 더 좋다. 그럼 바로 준호 픽해야지. 이 같이 잡힌 거야? 네, 촌딩 방송을 보고 있다면 촌딩님 너무 예뻐요. 한번 해보세요.
으아!
아, 너무 웃기네. 이게 왜 이렇게 점프 점프하고 다녀? 아, 뛸 수 있어 다?
으아! 아. 아!
<laughs> 이게 무슨 싸움을 하고 계세요? 괜찮으세요?
아, 아. 네, 듣고 있었어요?
아이,
으아! 아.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와, 내가 살려줬다.
메르시가 살려줬는데?
아, 제가 살려줬어요. 그 메르시랑 저랑 한 몸이에요.
아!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아, 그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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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으아! 아! 어. 뭐야? 아는 사람이에요?
뭐야, 방송 보고 있어요?
방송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둠피, 둠피! 둠피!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에씨!
와! <laughs>
아, 아!
이 바스 있다, 바스.
저거 컷, 저거 컷!
오, 나이스, 나이스.
방벽 없어요.
오케이. 가라!
오케이, let's go!
가라, 가라! 힐 안 됨.
윤준 다 잡아줌, 다 잡아줌.
아, 라인 잘하긴 해. 보법 살짝 다르긴 해. <laughs>
촌딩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긴 한데.
아, 그거는 착각입니다.
검색해봐도 돼요?
아, 진짜 너무 검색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 나올지도. 홍보 시크하게 하잖아. 우리 한 명 없어?
아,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뒤에 윈스턴?
어디서 때리냐?
모르긴 해.
오케이.
여기 옆에 뭐 있긴 해.
나 못 보긴 해. 왜 나 봐줄게.
아쉽긴 해.
잡았긴 해.
정글에 궁이긴 해. 정글 궁이긴 해.
저거 맞으면 아프긴 해.
나 뽕 주고 죽었긴 해.
아이고, 죽었네.
아, 뽕 주고 죽었긴 해. 혼자긴 해.
다 나만 보긴 해.
그 혼자긴 해.
너무, 나 서럽긴 해.
아, 같긴 해, 같긴 해.
아.
아, 아쉽긴 해. 아. <laughs> 아, 힐 못 줘서 미안하긴 해.
<laughs> 개 못한다는데요?
<laughs> 우리 팀 <laughs> 화가 잔뜩 났긴.
아나 개 못한다는데요?
맞긴 해, 맞긴 해. 아, 아쉽다.
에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요.
아, 이번에 진짜 보여줄게. 납작 엎드리기. 아, 얘 못 앉잖아, 디바. 아, 얘 못 앉아. 아, 잠깐만. 아, 아니, 메카 있을 때 못 앉아요. 아, 씨. <laughs> 개킹 받긴 해. 아, 생각 못 했긴 해, 진짜로. 아, 씨. 개화나긴 해. 얘 앉을 수가 없어, 얘. 송 하나 돼야 앉을 수 있어. 아, 서운하긴 해, 진짜. 터지면 변명거리 생겨서 개이득이긴 해. 아, 진짜 개이득이긴 해. 나이스긴 해. 혹시 아까 만났던, 아, 뭔데 이거? 아! 아, 나 장난하나. 아, 바로 숨을게요. 바로 앉아서 숨을게요. 오케이. 이러려고 했긴 해. 이러려고 디바 했긴 해. 이렇게라도 앉으려고 했긴 해. 이렇게 앉아가지고 거점 먹을 거긴 해. 아, 잠깐만. 거점 먹을 거긴 해. 거점 먹을 거긴 해. 먹어야 되긴 해. 나 잘 숨어있긴 해. 어떻게 알았지? 아, 잠깐만. 아, 어떻게 알았냐? 아, 보여? 아, 왜 보여? 아, 그래? <laughs> 아, 몰랐긴 해. 아, 잘하잖아. 뭐, 앉는 거 필요 없잖아. 그냥 잘하잖아. 아, 이제 은신하긴 해. 나는 은신 세레머니로 하는 편이긴 해. 궁 딱 날리고. 아, 그쵸. 잊어버린 거 아니긴 해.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그런 거긴 해. 은신 안 해도 이길 수 있다. 짠닝! 아, 장난하나. 지금 1, 2, 3, 4, 5, 6, 7, 8, 1, 8판 했는데 <laughs> 한 판 이겼. 아, 진짜 세상에 진짜 거짓말 치는데요? 아, 진짜 뻥치지 마. 세상에 진짜 뻥치네. 오, 이거 보세요. 우와, 달려.
뭐야 이거? 치아야 이거? 잇몸이야? 잇몸이랑 이야 이거? 뭔데 이거? 뭐 칫솔이야? 뭐 양치하라고? 양치 권장 <laughs> 게임인데 리얼? <laughs> 으이, 아, 치열 겁나 겁나 바른데? 아, 뭐야 얘.
오케이.
바로 갈게요. 아, 바로 갈게요. 자, 지금 시간 10시 6분, 11시 6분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미션이 <laughs> 걸려버렸네. <laughs> 미션 때문. 아, 촌청자가 걸어준 미션 덕분에. 네, 이렇게 봐줘. 좋죠? 네. 이렇게 합의 보도록 해. 그러도록 해. 아! 아, 오늘 새로 나왔어요. 재밌어요. 해보시길 바랍니다. 꿀잼이거든요. 정보 유튜버 마냥 소개해드려요. 아, 궁금해? 자, 이 모드로 말하자면 해킹 소동이라는 모드로 두 가지 기능이 생기는데, 활성화된 변칙 기능이 두 가지가 생기는데, 다양한 기능 중에 두 가지가 생기기 때문에 매 라운드마다 바뀌기 때문에 9시 방향에 있는 이 활성화된 변칙을 잘 읽으셔야 됩니다. 완전 정보 스트리머잖아. 정보 셔츠리머잖아 그냥. 정보 셔츠 그냥 입어버렸잖아. 어때요? 설명 괜찮았나요? 자, 납작 엎드리기. 여기서 디바를 하시면 안 돼요. 엎드릴 수가 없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아마 감사합니다. 자, 저는 11시 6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셔츠리머. 안녕히 주무세요. 주무시러 갔는데 이거 하고 갈까? <laughs> 라고 할 뻔. 조크 조크. 재미 재미. 하나 둘. 힐 밴 실패 미안해요. 에임이 아쉬워. <laughs> 어때요? <laughs> 제 계산 능력 괜찮나요? 말리리 소다파 말리리 소다파 뿌뿌뿌뿌뿌뿌뿌 헤이 헤이 헤이. 나 정거킨 해도 되겠니? <laughs> 준호 스킨 합격. 캐서디 잡았고 나 죽었고 <laughs> 미안하고. 아, 이거 사랑의 하트빔까지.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soda pop. 아, 공중전투구나. 위에서 싸워야 되는 거구나. 위에서 싸울 수 있는 친구를 꺼내야 된다. 오케이, 간다. 우리 준호 죽겠는데? 내가 대신 맞아. 야, 나 이거 죽었다. 둘 잡았거든? 할만하지 않을까? 어때, 어때? 거기 상황 어때? 나 탔거든? 나 탔거든? 거점 가야 되거든? 나 거점 왔거든? 디바 펑이긴 하거든? 송환하거든?
송하나 잡긴 했거든? 어때 어때? 할만해? 뭐예요 이거? 뭔데? 뭐야 이거? 이 뭔데 이기고 있었는데? 아니! 아, 리얼 해킹 모드인데요 이거? 이거 어지럽네 그쵸? <laughs> 아, 리얼 해킹 소동인데 이거? 아, 어이가 없다. 원래 있는 변칙이야 이거? 뭔데 이거? 자, 이번 모드 영웅이 200% 높게 뛰어오르고 영웅이 죽을 때 정크랫 마냥 폭발한다고 합니다. 자, 가봅시다. 아, 우리 완전 이기고 있었는데 준호님 그쵸? 이제 아나님이구나. 아, 해킹 모드 때문에 흐름 끊겨버려가지고 이거. 아, 아쉽게 된 거지 뭐. 라인 간다. 거점에 뭐 있어? 레킹볼 잡았어. Don't worry. 레킹볼 궁조심. 얘 방벽으로 다 깼어, 다 깼어. Don't worry. 다 안 깼네, 미안. <laughs> 생각보다 많네. 어, 디바 궁. 안 돼! 어, 어떡하냐? 거점 먹었긴 해. 아, 유튜브 재밌었어요? 고맙긴 해. 뿌듯하긴 해. 잡았어, 잡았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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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나이스. 아, 좋다. 아, 좋긴 해. 어, 잘하긴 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픔도 너만 갖기. 드디어 세 번째 레슨. 1, 2, 1 비않기. 좀 더 강해져야 해. 웃어 넘길 수 있게. 살았잖아. 어, 너 뒤질래? 너 뒤질래? 어, 잡았어. 잡았어. 이건 첫 번째 레슨. 레킹볼 잡아버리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캐서디 핑 찍기. 야, 죽겠는데? 와, 진짜 제발. 어, 신이시여. 아, 죄송합니다. 좀 더 강해져야 해. 나 다 왔어. 궁? 거점에서 궁이다. 모이라 궁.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잡았어, 잡았어. 일상이야. 어, 나 이런 걸로 막 기분 좋아하지 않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까비. 그래도 이번 판 재밌었다. 해킹 소동 레전드인데 이번 판? 쫀딩!